안녕하세요. 오늘도 영상을 또 올립니다. 오늘은 9월 4일 토요일 오후 10시 21분입니다. 그래서 뭐 크게 달라진 거 없습니다. 뭐 매번 그러니까 넘어갑니다. 30만 출금 아까 또 완료를 했고요. 거래 내역입니다. 걸어둔 게 조금 팔렸나봐요. 경마 시간에. 예, 팔려가지고 있네요. 뭐 의미는 없습니다. 매번 그렇죠. 오늘 지금 비트코인이 문제가 아니고, 야, 이게 알트코인들이 비트코인 캐시 ABC도 지금 40만원 찍고 지금 내려오는데, 내려와도 30만원이에요. 내려와도. 근데 이거 말고 무슨, 야, 시빅 뭐야 이거 다. 아니 왜 이렇게 지금 난리들이지 이거? 아, 이게 뭔 일이야. 폴리매스 막 이게 뭔 경우야 이거 지금. 아던 더 가네. 파워렛져 막. 아니 왜 이렇게 뭔 일들이지? 굉장합니다. 지금 뭐 거의 다 올랐기 때문에 이거는 뭐만 잡았으면 그냥 다 수익이 된 것 같아요. 이건 참 냄새가 좀 납니다. 쎄한데 이거 뭐지? 혹시 이거 사람들이 좀 그런 게 9월 말에 지금 거래소 상폐가 되면서 몇 가지 코인들 상폐시키면서 조금 설거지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의 또 사람들이 또 좀 우려가 좀 있긴 합니다. 어떤지 한번 보시죠. 일단 비트코인입니다. 5만 달러 넘었는데 뭐 오늘 오중에 뭐 5만 달러 깨지기도 하고 뭐 다시 올라오기도 하고 뭐 그랬나 봅니다. 조금씩 움직이니까 뭐 주말이기도 하고요. 뭐 그렇죠. 이런 느낌으로 진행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어저께는 이더리움도 그렇지만 4만 달러 살짝 찍기도 했었습니다. 좀 어저께 뭐 좀 못했지만. 근데 일단 지금 이거 중요한 게 아니라 업비트의 경마코인들이 순환 펌핑인지, 이게 정말 순수한 순환 펌핑인지 아니면 진짜로 이게 설거지를 하려고 하는 건지 이건 모르겠습니다만 굉장히 좀 분위기가 쎄합니다. 일단은 뭐 어저께 4만 달러 살짝 찍었던 그런 이더리움입니다. 과연 또 4만 달러, 4만 달러, 4천 달러죠. 4천 한번 넘을 수 있을지 한번 보시죠. 그리고 오늘 토요일입니다. 토요일 아침에는 항상 뭐 시일 마감이 되죠. 지금 보니까 5만 한 200달러 정도에서 마감이 됐던 것 같아요. 또 월요일날 또 시작을 할 때 주말 또 진행된지 한번 보시죠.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네요. 5만 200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5만까지는 뭐 지켜졌다라는 느낌입니다. 지금 지난주에 후오비에서 막 코인 막 60개 넘게 막 뭐 유의지정을 하네 상폐네 막 그러니까 좀 있지 않았습니까? 이만큼이 다 유의지정이고, 예, 쭉 다 유의지정, 또 이만큼도 상폐 이런데 여기 오늘 올랐던 것 중에 하이브가 있고 막 뭐 펀덱스도 막 날아간다고 하고 뭐 쭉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폴리매스 특히 좀 그랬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야 이거 불안한 것 같은데 지금 설거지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래요 지금. 아니, 여기 있는 코인들은 조금 좀 근데 이게 설거지를 하기 전에 반드시 한 번 더 펌핑을 하니까 오히려 이런 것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펌핑 올릴 때 정리 한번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하여간에 야수의 심장을 가지신 분들이 뭐 잘 되셨으면 합니다. 이것도 뭐 어차피 본인이 책임지는 것이죠.
그 외 코인 얘기입니다. 뭐 별다른 거 없어요. 뭐 비트코인 선두주자 포지션을 잃고 있다라고 하는데 이더하고 뭐 에이다 뭐 이런 것들이 좀 치고 올라온다 뭐 이런 식의 얘기입니다. 뭐 그런 의미 없는 얘기들이죠. 그리고 두바이 쪽 얘기인데 거래소들이 뭐 싱가포르로 가냐 뭐 케이맨 제도로 가냐 뭐 이러는데 두바이로 와라. 두바이가 아주 완벽한 장소다. 뭐 이런 식의 얘기를 거래소 비트렉스 글로벌 CEO가 얘기했다고 합니다. 뭔가 좀 많이 뭐랄까 좀 서포트 좀 해주나 보죠. 예, 뭐 제재나 이런 것들 좀 없고 그래요. 또 하나 더 새로운 바람일 수도 있을 것 같고. 인도 얘기입니다. 지금 코인 관련해서 신규 일자리가 1만 개나 생긴다고 하는데 그렇게 많이 생기나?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인도는 워낙에 좀 말이 틀려가지고 뭐 블록체인, 뭐 보안 이쪽에 백엔드 개발 이쪽으로 다 일자리가 많이 늘어난다고 합니다. 대한민국도 이런 관점으로 좀 보면 좋은데 사실 그렇지는 못하죠. 그리고 북미 지역의 블록체인 쪽 회사, 이런 상장기업 시가총액이 전체 94%, 대부분이 전부 다 미국에 가 있던 얘기죠. 이게 좀 좋냐라는 건데 일단 뭐 중국보다 미국에 있는 게 낫겠죠. 중국보다야 미국에 모이는 게 좀 그나마 낫겠다고 싶습니다. 이게 좀 가장 오늘 좀 핫했던 것 같은데 이더리움 그 소각량이 발행량을 초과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좀 보면 원래 지금 제가 최고로 손 뗀 지가 오래돼가지고 마지막으로 제가 접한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지금 13초에서 15초 그 사이에 블록 하나가 지금 발행이 되는 것 같고, 그리고 블록 하나당 지금 2개 정도의 지금 이더리움이 제가 지금 채굴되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 1분에 한 8개, 9개 되는 것 같고, 1시간에 한 500개, 한 510개, 한 520개 정도 되는 것 같고, 하루에 한 13,100, 200개가 좀 채굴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오늘 보니까 한 14,000개 정도 됐다고 하더라고요. 소각량이. 그러다 보니까 소각이 채굴을 넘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이게 하루는 못 갔어요. 지금부터 12,000개니까. 이게 좀 어떤 이벤트성으로 해가지고 뭐 순식간에 뭐 소각이 되는 그런 일들이 많아지면 잠깐 잠깐 치고 나오는 건데 금방 또 다시 또 이렇게 그게 계속 유지되지는 않으니까 계속 계속 소각이 많이 되는 이벤트는 생기지 않겠죠. 그러다 보니까 일단 뭐 그냥 그렇게 한번 찍었다, 살짝 한번 넘었다, 뭐 이런 식의 느낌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13,000개 정도를 계속 소각한다 하더라도 사실 엄청난 거죠. 뭐 하루에 막 10,000개 만들어도 좀 대단한 겁니다, 사실은요. 어떻게 일단 한번 보시죠. 일단 앞으로 뭐 계속 생겨날 것 같긴 하니까. 크립토키티 오픈시 이사형 거래량 300배 증가. 아니 크립토키티 아직까지 있어 이게? 메타마스크 해가지고 거의 한번 산 게 예전에 한번 산 게 있는 것 같긴 한데 뭐 눈은 이상하게 몰리고 막 수염 꼬이고 막 그런 이상한 고양이 막 교배도 막 하고 그랬는데 300배가 증가했다고 합니다. 뭐 이런 것 때문인지 아니면 계속 뭐 NFT 관련하든지 아니면 이더리움 관련 게임이 생기게 되면 분명 또 소각은 될 거니까 뭐 그런 식의 또 기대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이런 타이밍에 또 해킹 안 나오면 또 섭섭하죠. 다음 메이커 또 해킹 피해 400만 달러. 하루가 막 해킹을 안 당하면은 안 당한 날이 없어요. 그냥 아우 그냥 징글징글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오스 어저께 나왔던 이거 뭐 부정행위 있던 거 아니냐라는 것에 대해서 그런 거 없었다. 사실 무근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겠죠. 이오스 입장에서는 뭐 맨날 뭐 예전에도 몇 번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이상입니다. 지금 주말인데요. 이게 지금 주말이고 뭐고 간에 지금 아우 코인이 뭔 경우요 이게 지금 순환 펌핑을 하는 것 같은데, 하여간에 뭐 알트 잡으시는 분들 잘 잡으셔가지고 또 수익 많이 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일 아침 9시에 또 일요병마 또 기대가 되네요. 한번 또 지켜보시죠. 이상입니다. 돈들 많이 버시고요. 내일도 또 화이팅 하시죠. 감사합니다.